본문은 1절부터 23절까지인데 역시 오늘도 앞에 세 절, 끝에 세 절만 읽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니엘서 9장 1절에서 3절까지 그리고 21절에서 23절까지 읽습니다. 다니엘서 9장 1절에서 3절, 21절에서 23절. 먼저 1절에서 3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습니다. 메대 족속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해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21절에서 23절 같이 읽습니다. 곧 내가 기도할 때에 이전에 환상 중에 본 그 사람 가브리엘이 빨리 날아서 저녁 제사를 드릴 때즈음에 내게 이르더니 내게 가르치며 내게 말하여 이르되 다니엘아, 내가 이제 네게 지혜와 총명을 주려고 왔느니라. 곧 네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네게 알기로 왔느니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 환상을 깨달을지니라. 아멘. 자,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큰 은혜가 여러분 모두 가운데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도 같은 본문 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 어떤 기도인가, 다니엘의 기도를 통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 어떤 기도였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드리는 기도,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여 드리는 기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드리는 기도, 이런 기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신다. 느헤미야가 그렇게 기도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 포로에서 해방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 사실을 깨닫고 그 말씀 붙잡고 아, 지금은 내가 깨어 기도할 때이구나 하고 그 약속을 이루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그 기도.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해 주셨어요? 그 기도가 채 끝나기도 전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던 것 보면서 말씀을 붙잡고 드리는 기도 하나님이 이렇게 기뻐하시는구나 하는 것 생각해 보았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 또 어떤 기도가 있을까요? 역시 다니엘이 드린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그 사실도 발견할 수 있어요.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할 때인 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그 기도를 어떻게 드렸습니까? 오늘 보면 3절에 보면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금식하며 기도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금식하며 드리는 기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입니다. 금식하며 드리는 기도, 성경적인 기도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까? 금식 기도하면 좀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이 간혹 있기 때문에 그래요. 금식 기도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요, 성경적인 기도라는 증거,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잖아요. 공생애를 앞두고 40일 동안 금식하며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분명히 이처럼 금식하는 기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고 또 성경적인 기도인데, 왜 우리 속에 혹시라도 금식 기도에 대해서 부정적인 마음이 있다면 왜 그럴까요? 저에게도 사실은 약간 그런 마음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금식하며 기도하는 사람들이 티를 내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나 금식합니다. 사람들에게 알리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꼭 저렇게 해야 되나 하는 그런 생각이 우리 마음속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생겨지게 된 것이. 여러분, 금식하면서, 금식 기도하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금식 기도할 때는 정말 특별히 남들이 모르게 해야 한다 하는 것 우리가 꼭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가르치셨어요. 마태복음 6장 16절 이하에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금식할 때는 사람들이 모르게 하라. 사람들이 모르게 하기 위해서 오히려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깨끗이 씻고 단정하게, 혹시라도 저 사람 금식하면서 기도하나 하는 생각이 들지 않도록 더 신경을 쓰면서 기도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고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 금식하며 기도하라. 그리하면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서 갚으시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예수님이 언제 하신 줄 아세요? 마태복음 6장 주기도문이 나와 있는 장이죠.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치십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리고 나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세요. 그리고 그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신 후에 하는 말씀이 바로 너희들이 금식할 때는, 금식하며 기도할 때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러니까 금식 기도가 어떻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금식 기도가 굉장히 중요한 기도니까 주기도문을 가르쳐주고 난 직후에 금식하며 드리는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처럼 중요해요.
그런데 어떻게 하라고요? 금식할 때는 남이 알지 못하게 기도하라. 하나님만 아시게 기도하라. 여러분, 그래서 금식 기도하면서 남들이 혹 나보고 금식 기도하세요? 라고 묻는다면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또 그렇게 묻는 것은 그래도 나은데 내가 먼저 아유 제가 지금 금식하고 있거든요. 금식 기도하는 중이거든요. 이러면서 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것이. 예를 들면 우리 어제도 우리 교회 결혼식이 있었죠. 자, 그런데 결혼식에 가서 금식한다고 결혼식에 안 갈 수 없잖아요. 그러면 갈 수는 있어요. 그러면 예배 마치고 식사 시간에 얼른 살짝 오든지 식사하는 자리에 가가지고 <laughs> 나 지금 금식해서 식사를 못해요. <laughs> 이렇게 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혹시 어제 그런 분이 있었던 건 아니겠죠? 예, 그러면 큰일 나는데. <laughs> 바로 그런 걸 이야기. 금식할 때는 남이 알지 못하게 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특별히 현대인들이 금식을 하는 데 있어서 주의해야 될 것이 있어요. 이거는 예수님 당시에는 금식하면서 티를 내는 금식, 기도하는 사람들, 누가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했는데 옛날에는 없었던 현상이 요즘에 또 한 가지 생겨요. 그래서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금식하면서 조심해야 할 일이 한 가지 있어요. 그건 뭐냐면 건강을 위해서 금식하면서 때는 이때다 이왕하는 금식, 이때 금식기도 또 겸사겸사 하자. 글쎄요, 그거를 꼭 나쁘다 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나 그것은 너무 좀 인간적인, 너무 인본주의적인, 너무 편리주의적인 금식 기도라는 것은 생사를 걸고 하는 기도인데 어떻게 그렇게 이왕 하는 김에 기도도 좀 하자, 그렇게 하는 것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이 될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요즘에 현대인들 잘 하죠. 장 청소, 숙변 제거 <laughs> 이런 걸 위해서 며칠 동안 금식, 또는 어떤 검사를 위해서 금식해야 되는 그런 일이 있을 때 내친 김에 임도 보고 뽕도 따고 도랑도 치고 가재도 잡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하는 식으로 금식 기도한다면 제 생각에는 하나님이 그렇게 기뻐하는 그런 식의 금식 기도는 하나님이 원치 않으실 것 같아요. 여러분, 금식 기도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예요. 금식 기도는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기도가 잘못된 기도가 되지 않도록 늘 우리는 조심해야 돼요. 아까 저에게도 금식 기도에 대해서는 약간 부정적인 생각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도 은연중에 자꾸 그렇게 하는 사람들을 보면 꼭 저렇게 할 필요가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그런 마음이 생기지 않았을까. 그리고 저는 금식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할 자격이 없어요. 금식을 그렇게 많이 못 해봤어요. 제가 금식한 기억은 대학교 4학년 때 한 주간 금식해 보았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늘 부모들에게 너는 커서 목사가 되어라 이렇게 교육을 받으며 자랐어요. 그래서 당연히 그렇게 하는 줄 알고 그렇게 생각하고 자랐어요. 그런데 대학 4학년 때 제 부모님들이 갑자기 네가 알아서 결정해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얼마나 헷갈리는지 갑자기 한 번도 고민해 본 적이 없었어요. 근데 갑자기 고민이 돼. 기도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정말 그때 기도했어요. 그런데 정말 감사한 것은 그 기도를 통해서 내게 분명한 확신을, 그래서 돌이켜볼 때 그 시간이 없었다면 내가 지금도 가끔 고민하지 않을까? 내가 이 목사 된 게 잘한 건가? 이게 정말 하나님의 뜻 맞나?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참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감사해요. 그때 한번 그렇게 하고, 두 번째는 목사 임직 받기 전에 사흘 동안 금식하며 기도한 적이 있어요. 그리고 나서는 그것도 딱 한 번씩 그렇게 했고, 그리고 나서 목사가 된 다음에는 어떻게 했을까요? 더 많이 했을 것 같죠. 근데 그 뒤로는 하루씩 하는 금식 외에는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금식에 대해서는 여러분에게 말할 자격이 없어요. 이후에 좀 더 정말 그런 금식의 필요성이 있을 때 더 기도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보아요. 그러나 어쨌든 여러분 금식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다면 그건 아니에요. 금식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예요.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성경적인 기도예요. 우리가 그런 기도를 해야 할 때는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나 이런 기도를 할 때 우리가 첫 번째로 주의해야 할 일이 무엇이라고요? 결코 사람 앞에 보이려고 금식 기도해서는 되지 않는다. 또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것은 금식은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냥 금식은 뭐 무슨 머리에 붙이고 다니는 무슨 훈장이나 계급장이 아니에요. 그래서 뭐 많이 하면 할수록 뭐 영역이 더해지고 하는 그런 것이 금식 기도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금식은 해야 될 때가 있고 하지 않아야 될 때가 있어요. 마태복음 9장 15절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금식할 수 없는 때가 있고 금식할 수 있는 때, 아니 금식해야 할 때가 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을 언제 한 것인가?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질문을 했어요. 우리들, 세례 요한의 제자된 우리들은 금식하며 기도하는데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라고 질문했어요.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신랑이 지금 저들과 함께 있지 않는, 자기 자신을 말하는 것이죠. 내가, 신랑인 내가 그들과 함께 있지 않느냐? 지금 신랑이 함께 있는 동안 금식할 수 있겠느냐? 여러분, 특별히 아내분들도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금식한다고 밥 차려 먹어! 나 금식하는 중에. <laughs> 그렇게 하면 아마 안 될 것 같아요. 하나님도 별로 기뻐하지 않을 것 같아요. 힘들지만 내 할 일을 하면서 금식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신랑이 함께 있는데 신부가 금식할 수 있겠느냐? 그러나 그 신부도 금식할 날이 올 것이다. 언제? 신랑을 빼앗길 때가 오면 그때는 금식할 것이다. 언제를 말하죠? 자신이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달려 죽을 때가 되었을 때, 그때는 그들이 금식하며 기도해야 할 것이다. 금식해야 할 때가 있고 그러지 않아야 될 때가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근데 세례 요한이 한 질문을 가만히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한 이 질문을 생각해 보면 좀 이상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 바리새인들이 그런 질문을 하는 것은 이해가 돼요. 바리새인들은 그런 사람들이니까 우리는 하는데 왜 너희는 안 하느냐. 근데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누구와 함께? 바리새인들과 함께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아, 세례 요한은 정말 예수님을 사랑했고 존경했고 그를 따르는 자였는데 왜 그 제자들이 바리새인과 함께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했을까? 여러분, 만약에 바리새인들이 질문했다면 예수님의 제자들도 아유, 저 드러내기를 좋아하는 저 사람들은 늘 저 모양이야 라고 말했을 거예요. 그런데 자기들과 함께하는 형제라고 생각하고 자매라고 생각하는 정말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우리는 금식하는데 왜 당신의 제자들은 안 합니까? 라고 말했을 때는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되겠죠. 바리새인들이 이걸 알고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시킨 거예요. 옆구리 쿡 찔러가면서, 야, 예수님, 너희들 예수님하고 친하지? 예수님의 제자들하고도 친하지? 예수님께 한번 물어봐. 왜 너희들은 금식하는데 왜 너희들 예수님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냐고 너희들이 한번 물어봐. 여러분, 우리도 꼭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여러분, 우리들이 언제 시험에 들고 또 언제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에 봉착하게 되는 줄 아십니까? 안 믿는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 말 때문에 우리가 시험에 들거나 뭐 상처를 받거나 넘어지거나 그러는 일을 별로 없어요. 왜? 그 사람들은 안 믿는 사람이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니까. 그런데 믿는 사람이, 아니 좀 알만한 사람이, 신앙생활도 오래 한 사람이 어떤 이야기를 하면 뭐 이러이러이런 것들은 잘못됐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저렇게 하면 안 되고 하면 얼마나 고민이 되는지 몰라요. 그래서 악한 사단 마귀도 교회 밖에 있는 사람 가지고 우리를 시험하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 있는 사람을 통해서 여러 가지 부정적인 이야기들을 하고 문제가 되는 이야기를 하고 잘못하는 이야기들을 해서 우리로 하여금 시험에 들고, 아, 저 사람이 말한다면 정말 그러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으로 우리가 시험에 들고 넘어질 때가 참 많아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그런 말을 자주 해요. 오늘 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하는 것처럼 우리는 하는데 왜 너희는 안 하느냐 라고 말하는 것처럼, 다른 교회는 하는데 왜 우리 교회는 안 하느냐, 다른 교회는 안 하는데 왜 우리 교회는 하느냐 하는 그런 식으로만 어떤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여러분, 그럴 때 물론 우리가 하지 못하는 것을 다른 사람이 하고 그것이 좋은 것이라면 우리가 배우기도 하고 따라할 수도 있어야 되겠죠. 그러나 늘 그런 식으로 우리에게 어떤 우리의 잘못된 것을 부정적으로 드러내려고 하는 이런 일들에 대해서 우리는 한 번 더 경계할 수 있어야 돼요. 사탄은 항상 그렇게 우리를 공격하고 그렇게 우리 교회를 흔들려고 한다는. 여러분, 사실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는 것은요, 절대 안 믿는 사람들 때문이 아니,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 때문이 아니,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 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 때문에 오히려 생기는 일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사탄의 방법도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왜 바리새인들을 통해서 질문하게 하지 아니하고 예수님과 가까운 예수님의 제자들과 친한 세례 요한의 제자들을 통해서 이런 질문을 하게 했는가 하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돼요. 자, 어쨌든 금식기도는 어때요? 해야 할 때가 있고 또 하지 않아야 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
사무엘하 12장에도 보면 다윗이 아들이 죽어갈 때는 어때요? 금식하며 기도했어요. 그러나 그 숨이 끊어진 후에는 툴툴 털고 다 일어나서 음식을 먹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돼요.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이제 내가 아이가 죽을 위기에 있을 때는 금식하며 기도했지만 이제 아이가 죽었는데 내가 더 이상 금식할 필요가 뭐 있느냐라고 툴툴 일어나서 음식을 먹고 정상적인 생활을 하는 그런 모습도 우리가 보게 돼요. 천하만사에는 모두 때가 있다고 말했어요. 전도 3장 1절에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다. 그리고 나서 제일 먼저 하는 말씀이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다. 저는 금식하는 것은 그냥 계급장이 아니, 훈장이 아니, 정말 금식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마음의 고민과 어떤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큰 문제와 큰 위기들이 있을 때 정말 이때야말로 내가 목숨을 걸고 기도해야 할 때이다 라고 그때는 정말 만사 제껴놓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부르짖을 수 있어야 돼요. 또 한 가지 우리가 금식하면서 생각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인가? 금식에는 때가 있을 뿐만 아니라 금식은, 이 말씀은 좀 여러분들이 잘못하면 오해할 수도 있는데, 금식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다. <laughs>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다. 뭐 제가 누구를 지적해서 하는 말은 아니니까 여러분 상처받을 이유는 없겠지만 금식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금식에 대해서 아까 가르쳐 주었어요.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우리는 기도하는데, 금식하며 기도하는데 왜 너희들은 안 하느냐. 그때 예수님께서 신랑이 함께 있으니까 하지 않는다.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때가 올 텐데 그때는 기도할 것이다. 그리고 나서 뭐라고 말씀했는 줄 아세요? 마태복음 9장 16절 17절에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이는 기운 것이 그 옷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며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우리는 이 말씀을 그저 따로 생각하죠. 그러나 이 말씀이 바로 금식 기도에 대해서 설명하시면서 주신 말씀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오래된 포도주는 오래된 부대에 넣어야 한다. 그래서 여러분, 금식 기도는 정말 금식 기도의 필요성을 알고 금식 기도를 해야 된다는 그런 절박한 필요성이 느껴지게 되었을 때 정말 하나님 앞에 역시 다니엘이 그러했던 것처럼 말씀 안에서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혹시라도 남이 금식하니까 나도 해볼까? 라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남이 한다고 해서 나도 무조건 따라서 하다가 오히려 실족할 수 있고 실망할 수 있다. 여러분, 사실 세례 요한의 제자들과 예수님의 제자들은 좀 차이가 있어요. 어떻게 차이가 있습니까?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예수 메시아를 오래전부터 기다리면서 오래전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면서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던 자들이, 그러다가 세례 요한이 어느 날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했을 때 그들이 메시아를 즉시 따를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는 자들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그리고 난 후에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 40일 금식기도 하시고 그리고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제자들을 하나씩 하나씩 부르시기 시작해요. 전혀 알지 못하는 자들, 요즘 말로 하면 그야말로 초신자들을 불러 모은 것이. 그렇기 때문에 사실 벌써 성경에 대해서 오래전부터 알고 있고 메시아를 고대하며 기다리고 있었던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우리는 기도하는데 왜 너희는 하지 않느냐라고 말할 것은 아니었어요. 서로 달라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의 기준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쉽게 판단해서는 안 돼요. 자, 금식 기도를 하시는 분들은 어떻습니까? 나는 하는데 왜 당신은 안 합니까? 이렇게 말해서는 안 돼요. 내 기준으로 다른 사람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 여러분, 항상 우리는 어떤 말을 할 때나 또 어떤 이야기를 할 때 항상 나 자신에 관한 이야기로 끝날 수 있어야 돼요. 그것이 다른 사람에 대한 판단으로까지 나아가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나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나는 하지 못합니다. 그러고 나서 거기서 끝나야지 당신은 왜 그 일을 합니까? 또 나는 그 일을 합니다. 그런데 왜 당신은 그 일을 하지 않습니까? 라고 나아가면 안 된다는 것이. 자, 어떤 집에 두 며느리가 있었어요. 이제 어머니를 모시게 되었는데 어머니를 모시는 일을 가지고 큰 며느리와 작은 며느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큰 며느리가 말합니다. 나는 직장에 다니기 때문에 어머니를 모시지 못한다. 그러니까 동서가 모셔라. 동서는 말합니다. 나는 아직 아이들이 어려서 어머니를 모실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다 자란 형님이 모십시오. 자, 뭐 그럴듯한 이야기. 그런데 여기에서 두 사람 이야기할 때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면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싸움밖에 더 되겠어요? 그 싸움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할 것이 아니고 자기 형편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는 직장이 있어서 어머니를 모시기가 어렵다. 그렇게 말할 수는 있죠. 또 동서는 나는 아직 아이들이 어려서 어머니를 모실 수 없다. 그러면 어때요? 이제 그 다음에 무슨 말이 나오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게 좋겠느냐? 이런 말이 나오겠죠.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그런데 나는 할 수 없다. 그러니 네가 해라. 라고 되면 거기에서는 싸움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 여러분, 우리들이 신앙생활 하면서 굉장히 주의해야 될 두 가지가, 첫 번째는 나와 다른 사람을 지나치게 과대평가하는 일이에요. 내가 했으니까 너도 해라. 이것은 결국은 나를 과대평가하는 일이 되는가 동시에 다른 사람을 또 과대평가하는 일이 돼요. 또 한 가지는 뭡니까? 지나치게 또 과소평가하는 일도 조심해야 돼요. 나는 할 수 없다. 아유, 나는 그런 일 못합니다. 또 지나친 겸손은 뭐라고요? 교만이. 또 다른 사람에도 아유, 저런 사람이 뭘 한다고. 목사로서 가장 큰 고민이 있다면 이 두 가지.
목사도 물론 잘못 판단할 때도 있죠. 그런데 어쩔 때는 정말 그 일을 하기에는 아직 좀 이르다 하는 느낌이 드는데 할 수 있다고 또 하겠다고 왜 시키지 않냐고 하면 참 난감할 때가 있어요. 또 어쩔 때는 어떻습니까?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아니 해야 되는데 하나 못한다고 또 안 한다고 또 하면 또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가 이것들을 말씀 안에서 잘 적용하고 잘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내 기준을 가지고 모든 사람을 똑같이 판단하려고 해서는 되지 않는다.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하셨어요. 요한복음 16장 12절에 보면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예수님도 어떤 말씀을 하실 때 정말 중요한 말씀이지만 내가 지금은 이 말을 할 때가 아니다. 왜? 너희들이 아직은 어려서 감당할 수가 없다 라고 그 말씀을 하지 않으시고 그 말씀 하시는 것을 뒤로 미루시는 그런 모습을 보죠. 사도 바울도 그렇게 한 적이 있어요. 고린도전서 3장 1절 2절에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때때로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는 어때요? 단단한 음식을 내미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배려해서 죽으로 먹이는 그런 모습을 보게 돼요. 또 그러나 그런 반대도 있어요. 그것은 언제? 너희들이 마땅히 선생이 되어야 할 터인데 아직까지 어린아이처럼 죽만 먹고 있구나. 또 이렇게 말씀하실 때도 있었어요. 모든 것들을 상대방의 형편에 맞게 예수님께서 지금 그 일을 생각하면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오래된 포도주는 낡은 부대에, 오래된 부대에 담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특별히 금식하며 기도하는 일들에 대해서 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생각, 선입견, 기준 이런 것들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적에게 적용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정말 금식하며 기도할 만한 일들, 그러한 기도의 제목들을, 그러한 환경들을 허락하시면 이때야말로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해야 할 때이구나 라고 작정하고 생사를 걸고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는 에스더의 기도를 통해서 그런 기도를 보게 돼요. 에스더는 온 유대 민족이 멸절의 위기에 놓여 있을 때 어떻게 자기 삼촌 모르드개에게 모든 유대인들을 모아서 사흘 동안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말고 기도하게 하소서. 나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를 가지고 왕 앞에 나아가죠. 그때 어때요? 기적이 일어났어요. 왕이 금홀을 내어밉니다. 도무지 일어날 수 없는, 그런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일이 나와요. 근데 그 말씀을 자세히 보면 금식하게 하소서, 나도 그리하겠나이다 라고 말하고 제3일에 언제입니까? 금식 기도가 끝났을 때에 왕 앞에 나아갔더니 왕이 그 기도를 들어주었어요. 기적적인 방법으로.
그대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대가 원하는 것이라면 나라의 절반이라도 내어주겠다. 기적이 일어난 것이. 오늘 본문에도 똑같은 기적이 일어나요. 다니엘이 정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70년 포로 생활 가운데 이제 67년이 지난 지금 3년 후면 그들을 해방시켜 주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발견했을 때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할 때인 줄 알고 작정하고 금식하며 기도했어요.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오늘 보면 21절 이하에 어떤 말씀이 나옵니까? 그 기도가 시작할 즈음에, 아니 그 기도가 채 끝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내용을 보게 돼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이. 여러분, 어떻게 기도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금식하며 기도해야 될 때를 주신다면 하나님께 앞에서 정말 진실하게 사람들을 의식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 생각하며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식음을 전폐하고 금식하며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한다면 그런 기도는 하나님이 응답을 지연시킬 이유가 없는, 하나님께서 응답을 지체할 이유가 없는 그런 기도가 되는 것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기도에 지체 없이 응답해 주실 수밖에 없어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에 대해서 이사야 58장 6절 이하에 말해요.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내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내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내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내 공의가 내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뒤에 호위하리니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여기 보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 그러한 금식을 하는 자들, 그런 금식 기도를 하는 자들, 이런 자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그리하면 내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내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내 공의가 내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뒤에 호위하리라. 내가 부를 때 내가 여기 있다 대답하리라. 여러분, 어떤 기도를 드리시길 원하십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 하나님이 원하실 때 정말 그러한 기도를 드림으로 말미암아서 에스더에게 응답해 주셨던 그 놀라운 기도 응답의 역사, 다니엘에게 주셨던 그 놀라운 기도 응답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정말 식음을 전폐하고 금식하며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 엄청난 어떤 문제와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간섭하시고 도우시고 역사하시는 그 은혜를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기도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때로는 식음을 전폐하며 금식하며 생사를 각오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그래야 할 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들을 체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자리에서 일어나셔.